라디오 명작극장. 서울 1964년 겨울. 김승옥 작, 박정석 연출. 첫 번째. 안녕하세요. 고전을 생생하게 듣는 즐거움 라디오 명작극장 진행을 맡은 허희입니다. 지난 라디오 명작극장에서 방송한 오발탄은 잘 들으셨는지요? 잘못 쏘아진 탄환처럼 방향 감각을 상실한 채 살아가는 철호 가족의 모습에서 1950년대 전후 사회의 암울한 시대상을 느끼실 수 있으셨을 텐데요. 이번에 라디오 명작극장이 준비한 여섯 번째 작품은 김승옥 작가의 서울 1964년 겨울입니다. 먼저 김승옥 작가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김승옥 작가는 1941년 일본 오사카에서 출생했는데요. 해방 후에는 어머니의 고향인 전라남도 순천에 정착했습니다. 1960년 서울대 불문학과를 다니면서 4.19 혁명을 체험한 그는 1962년 생명연습이라는 작품으로 한국일보 신춘문예에 당선되며 문단에 나옵니다. 같은 해에는 대학 친구들이자 지금은 한국 문학사에서 중요한 문학평론가로 기억되는 김현, 김치수 등과 함께 동인지 산문시대를 창간하고요. 또 거기서 동인으로 활동합니다. 그러면서 김승옥 작가는 이전 문학과는 다른 한글 세대이자 4.19 세대로서 자유와 해방의 문학을 추구하면서 감수성의 혁명을 이룬 소설가라는 찬사를 받기도 하는데요. 무진기행, 서울 1964년 겨울 등 그의 대표작이 1960년대에 발표된 만큼 그는 1960년대 문학의 대표 작가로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1970년대에는 영화계에서 각색자로 활동하기도 했고요. 또 1980년에 모처럼 신문에 소설 연재를 시작하지만 광주 항쟁의 충격으로 연재를 중단하고 맙니다.
그 극적인 종교 체험을 하고 또 종교에 귀의한 뒤 지금은 안타깝게도 작품 활동을 하고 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김승옥 작가가 청년 시절 써낸 그 빼어난 소설들은 현재에도 동시대성을 확보하면서 많은 독자들에게 읽히고 있습니다. 그럼 김승옥 작가의 대표작 중 하나인 서울 1964년 겨울에 대해서 말씀드릴까요? 1965년 사상계에 발표된 이 작품은 그해에 동인문학상을 수상하는 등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소설은 급속한 산업화가 진행되고 있던 1960년대 모든 욕망의 집결지인 서울을 배경으로 인간 소외의 문제를 그려낸 작품입니다. 이 소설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 까닭도 이와 관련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매서운 바람이 부는 1964년 서울의 겨울밤, 구청에서 근무하는 나는 선술집에서 25살 동갑내기인 대학원생 안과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두 사람은 각자 자신만이 아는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무의미한 대화로 시간을 보내는데요. 그러던 중에 가난뱅이 냄새가 나는 36살짜리 사내가 합석을 하게 됩니다. 그는 나와 대학원생 안에게 자신의 직업이 서적 월부 판매원이고 급성 뇌막염으로 죽은 아내의 시체를 병원의 해부용으로 팔았다고 털어놓습니다. 정처 없이 서울의 겨울밤을 떠돌던 그들은 소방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불구경에 나서는데요. 서적 판매원 사내는 불길 속에서 죽은 아내가 불타고 있다는 환각에 사로잡혀 아내의 시체를 병원에 넘기고 받은 돈을 불 속에 던집니다. 혼자 있기가 무섭다고 함께 있어달라고 하는 그의 부탁에 그들은 여관에 갑니다만 각기 다른 방에 투숙하기를 원하는 아내 주장에 따라 그들은 나란히 붙은 방 3개에 각각 한 사람씩 들어갑니다. 다음날 아침, 자살한 사내의 시체를 안이 발견하고 안과 나는 사내의 죽음이 경찰에 알려져 시끄러워지기 전에 여관을 빠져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안은 나에게 의미심장하게 묻습니다. 우리가 너무 늙어버린 것 같지 않습니까? 이제 겨우 25살에 불과한 청년은 왜 이렇게 자신이 빨리 늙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것일까요? 라디오 명작극장을 감상하시고 나서 여러분의 견해를 들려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라디오 명작극장 막을 올립니다.
1964년 겨울을 서울에서 지냈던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겠지만 밤이 되면 거리에 나타나는 선술집 오뎅과 군 참새와 세 가지 종류의 술 등을 팔고 있고 얼어붙은 거리를 휩쓸며 부는 차가운 바람이 펄럭거리게 하는 포장을 들치고 안으로 들어서게 되어 있고 그 안에 들어서면 카바이드 불의 길쭉한 불꽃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고 염색한 군용 잠바를 입고 있는 중년 사내가 술을 따르고 안주를 구워주고 있는 그러한 선술집에서 그날 밤 우리 세 사람은 우연히 만났다. 우리 세 사람이란 나와 도수 높은 안경을 쓴 안이라는 대학원 학생과 정체를 알 수 없었지만 요컨대 가난뱅이라는 것만은 분명하여 그의 정체를 꼭 알고 싶다는 생각은 조금도 나지 않는 36살짜리 사내를 말한다. 먼저 말을 주고받게 된 것은 나와 대학원생이었는데 뭐 그렇고 그런 자기 소개가 끝났을 때는 나는 그가 안씨라는 성을 가진 25살짜리 대한민국 청년, 대학 구경을 해보지 못한 나로서는 상상이 되지 않는 전공을 가진 대학원생, 부잣집 장남이란 걸 알았고 그는 내가 25살짜리 시골 출신, 고등학교는 나오고 육군사관학교를 지원했다가 실패하고 나서 군대에 갔다가 임질에 한번 걸려본 적이 있고 지금은 구청 병사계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아마 알았을 것이다. 자기 소개들은 끝났지만 그러고 나서는 서로 할 얘기가 없었다. 잠시 동안은 조용히 술만 마셨는데 나는 새카맣게 구워진 참새를 집을 때 할 말이 생겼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군 참새에게 감사하고 나서 얘기를 시작했다. 아니요, 파리를 사랑하십니까?
아니요. 아직까진.
그가 말했다.
김영은 파리를 사랑하세요?
예! 라고 나는 대답했다. 날 수 있으니까요. 아닙니다. 날 수 있는 것으로서 동시에 내 손에 붙잡힐 수 있는 것이니까요. 날 수 있는 것으로서 손안에 잡아본 것이 있으세요?
가만 계셔보세요.
그는 안경 속에서 나를 멀거니 바라보며 잠시 동안 표정을 꼼지락거리고 있었다. 그리고 말했다.
없어요. 나도 파리밖에.
낮엔 이상스럽게도 날씨가 따뜻했기 때문에 길은 얼음이 녹아서 흙물로 가득했었는데 밤이 되면서부터 다시 기온이 내려가고 흙물은 우리의 발밑에서 다시 얼어붙기 시작했다. 쇠가죽으로 지어진 내 검정 구두는 얼고 있는 땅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찬 기운을 충분히 막아내지 못하고 있었다.
사실 이런 술집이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잠깐 한잔하고 싶은 생각이 든 사람이나 들어올 때지 마시면서 곁에 선 사람과 무슨 얘기를 주고받을 때는 되지 못하는 곳이다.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지만 그 안경쟁이가 때마침 나에게 기특한 질문을 했기 때문에 나는 이놈 그럴듯하다고 생각되어 추위 때문에 저려드는 내 발바닥에 조금만 참으라고 부탁했다.
김영, 꿈틀거리는 것을 사랑하십니까?
하고 그가 내게 물었던 것이다. 사랑하고 말고요. 나는 갑자기 의기양양해져서 대답했다. 추억이란 그것이 슬픈 것이든지 기쁜 것이든지 그것을 생각하는 사람을 의기양양하게 한다. 슬픈 추억일 때는 고진억이 의기양양해지고 기쁜 추억일 때는 소란스럽게 의기양양해진다. 사관학교 시험에서 미역국을 먹고 나서도 얼마 동안 나는 나처럼 대학 입학 시험에 실패한 친구 하나와 미아리에 하숙하고 있었습니다. 서울은 그때가 처음이었죠. 장교가 된다는 꿈이 깨어져서 나는 퍽 시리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영영 시리해버린 느낌입니다. 아시겠지만 꿈이 크면 클수록 실패가 주는 절망감도 대단한 힘을 발휘하더군요. 그 무렵 재미를 붙인 게 아침에 10,000원 된 버스칸이었습니다. 함께 있는 친구와 나는 하숙집의 아침 밥상을 밀어놓기가 바쁘게 미아리 고개 위에 있는 버스 정류장으로 달려갑니다. 개처럼 이렇게 숨을 헐떡거리면서 말입니다. 시골에서 처음으로 서울에 올라온 청년들의 눈에 가장 부럽고 신기하게 비치는 게 무언지 아십니까? 부러운 건 뭐니 뭐니 해도 밤이 되면 빌딩들의 창에 켜지는 불빛, 아니, 그 불빛 속에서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이고, 신기한 건 버스 간 칸 속에서 이 1cm도 안 되는 간격을 두고 자기 곁에 예쁜 아가씨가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그 아가씨들과 팔목에 살을 대고 있기도 하고 허벅다리를 비비고서 있을 수도 있어서 그것 때문에 <laughs> 나는 하루 종일 시내버스를 이것저것 갈아타면서 보낸 적도 있습니다. 물론 그날 밤에는 너무 피로해서 <laughs> 토했습니다만.
잠깐, 무슨 얘기를 하시자는 겁니까?
꿈틀거리는 것을 사랑한다는 얘기를 하려던 참이었습니다. 들어보세요. 그 친구와 나는 이 출근 시간에 10,000원 버스 속을 쓰리꾼들처럼 안으로 비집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리를 잡고 앉아있는 젊은 여자 앞에 섭니다. 나는 한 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나서 달려오느라고 좀 멍해진 머리를 올리고 있는 손에 기댑니다. 그리고 내 앞에 앉아있는 여자의 아랫배 쪽으로 천천히 시선을 보냅니다.
그러면 처음엔 얼른 눈에 띄진 않지만 시간이 조금 가고 내 시선이 투명해지면서부터 나는 그 여자의 아랫배가 조용히 오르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르내린다는 건 호흡 때문에 그러는 것이겠죠?
물론입니다. 시체의 아랫배는 꿈쩍도 하지 않으니까요. 하여튼 나는 그 아침에 만원 버스칸 속에서 보는 젊은 여자 아랫배의 조용한 움직임을 보고 있으면 왜 그렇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맑아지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나는 그 움직임을 지독하게 사랑합니다.
퍽 음탕한 얘기군요.
라고 아는 기묘한 음성으로 말했다. 나는 화가 났다. 그 얘기는 내가 만일 라디오의 박사게임 같은 데에 나가게 돼서 세상에서 가장 신선한 것은? 이라는 질문을 받게 되었을 때 남들은 상추니 5월의 새벽이니 천사의 이마니 하고 대답하지만 나는 그 움직임이 가장 신선한 것이라고 대답하려니 하고 일부러 기억해 두었던 것이었다. 아니, 음탕한 얘기가 아닙니다. 나는 강경한 태도로 말했다. 그 얘기는 정말입니다.
음탄하지 않는다는 것과 정말이라는 것 사이엔 어떤 관계가 있죠?
모르겠습니다. 관계 같은 것은 난 모릅니다. 요컨대
그렇지만 그 동작은 오르내린다는 것이지 꿈틀거린다는 것은 아니군요. 김영은 아직 꿈틀거리는 것을 사랑하지 않으시는구먼.
우리는 다시 침묵 속으로 떨어져서 술잔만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개새끼. 그게 꿈틀거리는 게 아니라고 해도 괜찮다 하고 나는 생각하고 있었다. 그런데 잠시 후에 그가 말했다.
난 지금 생각해봤는데 김영의 그 오르내림도 역시 꿈틀거림의 일종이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렇죠? 나는 즐거워졌다. 그것은 틀림없는 꿈틀거림입니다. 난 여자의 아랫배를 가장 사랑합니다. <laughs> 안영은 어떤 꿈틀거림을 사랑합니까?
어떤 꿈틀거림이 아닙니다. 그냥 꿈틀거리는 거죠. 그냥 말입니다. 예를 들면 데모도.
데모가? 데모를, 그러니까 데모...
서울은 모든 욕망의 집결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라고 나는 할 수 있는 한 깨끗한 음성을 지어서 대답했다. 그때 우리의 대화는 또 끊어졌다. 이번엔 침묵이 오래 계속되었다.
출연 조정문, 김대연, 송영학, 진행 허희, 프로듀서 김경주였습니다. 고전을 생생하게 듣는 즐거움, 라디오 명작극장. 라디오 명작극장 7번째 시간에는 조세희 작가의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